집 뒤에 있는 산에 맨발 걷기 산책로가 있는데 거기에 싸리 빗자루를 만들어 어, 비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뒷산에 맨발 걷기 산책로가 있습니다. 나이 드신 몇몇 분들이 몇 년 전부터 이곳에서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 맨발 걷기 산책로는 야산을 따라서 약 일 킬로미터 정도 길게 나 있습니다. 나무 뿌리는 몇몇 분들이 전지가위로 모두 끊어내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그런데 낙엽에 묻힌 이 돌뿌리 또는 나무 뿌리가 맨발 걷기 하는 분들의 발가락을 다치게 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싸리비를 만들어 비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싸리나무 빗자루를 만들려면 싸리나무를 해야 됩니다. 싸리나무는 이 미터 정도의 관목이며 산기슭, 특히 양지 쪽에 자생하는 식물입니다. 이 싸리나무는 매우 질기기 때문에 싸리 빗자루로 적, 적합하고요. 전방에서 군 생활을 해본 남자는 월동 준비를 위해서 지겹도록 만들었던 빗자루입니다. 빗자루의 재료로는 칡넝쿨과 싸리나무 어, 한 개를 만들려면 약 열다섯 개, 열다섯 가지의 싸리나무가 필요합니다. 싸리나무의 용도로는 살인물, 바수가리, 빗자루 등등 여러 가지가 있지요. 특히 또 우리 어릴 때 보면 빗자루를 타고 다니는 마녀가 생각이 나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음, 칡넝쿨입니다. 칡넝쿨을, 어, 묵은 칡넝쿨을 사용하게 되는데, 묵은 칡넝쿨은 반으로 잘라서 부드럽게 해서 이제 사용을 하고요. 빗자루 만들기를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칡줄기를 반으로 쪼개서, 어, 끈을 만듭니다. 칡줄기는, 묵은 칡줄기는 반으로 쪼개면 아주 잘 쪼개집니다.
두 번째로는 싸리나무를 열두 개, 빗자루 하나 만들 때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또는 뭐 가는 가지는 스무 개 정도면 하나를 만들 수가 있고, 세 번째로 나무의 끝을 먼저 끝단위를 맞춥니다. 끝단위를 맞춘 후에 나무 길이를 이제 정리를 하게, 하게 되면 아름다운 빗자루를 만들 수가 있고, 네 번째로 줄기를 맞추어서 이제 크고 작은 부분을 일정하게 하기 때문에 잘라냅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그 빗자루 한 개에 들어가는 게 열두 개라 그러면 여섯 개씩 반으로 나누어서 엇갈려서 배치를 하고 치끈으로 두 바퀴 정도 느슨하게 매줍니다. 느슨하게 맨 후에 저것을 끝을 가지런히 하나로 이제 만들게 되면 빗자루 하나의 형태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형, 이제 빗자루 형태로 만든 후에 중간에 하나, 또 끝부분에 하나 더 약 세 군데 정도를 묶어주게 되면 아, 간단하게 싸리 빗자루가 완성이 됩니다. 이 싸리 빗자루에 얽힌 슬픈 전설이 생각이 납니다. 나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회사에 들어갔습니다. 회사에서는 사원을 구성원이라고 어, 교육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구성원인 줄 알고 있었습니다. 입사 십 년 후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 사태 때 많은 사람들이 이직을 했고, 그 이후 십 년 후에 국제금융사태로 제이 차, 이 차로 많은 사람들이 이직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구성원이 아닌 마당새임을 자각을 했습니다. 대부분 회사 뜻대로 마-, 떠난 많은 사람들은 어, 미처, 어, 준비는 했겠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갑자기 당, 당한 이 사태에서도 쓸던 빗자루는 담벼락에 기대놓고 가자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 저는 빗자루를 만들고 있죠. 새로운 용도로 빗자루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싸리비는 산책로에 갖다 놓을 것입니다. 이 산책로에, 산책로를 이용하시는 많은 분들이 좀 더 편안하고 건강하게 이용해지기를, 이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병에 드는 사람들, 인간이 절망을 피할 수 있는 단 하나 유일한 길은 자기가 목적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